안녕하세요. 산골아낙입니다. 지금 오후 6시쯤 되었거든요. 오늘 구름이 조금 많은 날씨였습니다. 낮 온도는 뭐 10도 조금 포근했지만 어제는 햇살이 굉장히 좋았는데 오늘은 구름이 많은 날씨입니다. 해는 이미 다 넘어갔습니다. 저희 집 뒤쪽은 아직 눈이 이렇게 남아있고 그래도 뭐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. 얘들도 이렇게 이끼가 이제 이쪽은 많이 예뻐졌습니다. 오늘은 제가 어디를 보여드릴까 하다가 여기 그래도 돌틈에 눈이 조금 남아있는 모습이 굉장히 예뻐 보여가지고 <laughs> 여기 연산홍도 있고 이렇게 꽃잔디들이 많습니다. 저 위에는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. 저기 뭐 기린초 종류들 새듬이 많이 있고, 여기 제가 했는 타이어에 심은 바위솔도 있고요. 이렇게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. 이제 요 정도밖에 안 남아 있고, 여기 뭐 전에 처음에는 막 바위솔을 많이 심었는데 바위솔들이 장마에 가는 바람에 꽃잔디는 원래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. 여기도 뭐 꽃잔디에 눈이 많죠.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지금 오색 기린초, 장미 기린초 이렇게 합식되어 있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지금 안에서 막 새싹이, 아유 발음도 제대로 <laughs> 안 되네요. 새싹들이 막 쏙쏙쏙쏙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얘들도 이 자리에서 지금 한 몇 년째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여기는 눈이 아직 이렇게 남아있죠. 이렇게 뭐가 뭐 자꾸 날라와 가지고 이렇게 여기도 뭐가 깨어져 있네요. 여기 기린초가 이렇게 눈 사이사이에 여기 눈이 아직 덜 녹아 놓으니까는 기린초 모습을 못 보겠네요. 아직 여기 눈이 폭폭 쌓여 있어 가지고 이렇게 뼈 쪽이 조금 나와 있습니다. 일로도 전부 꽃잔디가 많고, 여기 바위솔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아유 여기도 풀이 많습니다. 이 산에서 조달해온 이끼들은 이렇게 풀들이 워낙 많이 올라와 가지고 제가 뭐 풀을 뽑고 뽑고 뽑아도 끝이 없습니다. 그래도 요 조그만 자구가 굉장히 많이 성장해 가지고 안쪽에 보면은 조금씩 초록초록하니 깨어나는 모습이죠.
이렇게 정말 조그만 애들 심었는데 정말 많이 성장한 모습입니다. 여기 또 이게 무슨 이끼였노? 기틀이끼. 아유, 큰일입니다. 이게 뭐 단어도 빨리빨리 안 떠오르고 말도 빨리빨리 안 떠오르고. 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연화도 있습니다. 연화가 지금 아직은 깨어날 듯 말 듯 하네요. 여기도 제가 이렇게 바턱을 붙였어요. 이렇게 심었거든요. 비단이끼 붙이고 여기도 뭐 흙을 조금 붙여서 그런지 그렇게 뭐 성장을 잘하는 건 아닙니다. 얘들은 제가 하트 모양으로 흙을 붙였는데 하트 모양이 안 되네요. 여기도 뭐 아직 잎을 꼭 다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 고목이 이렇게 보면 굉장히 멋있습니다. 그래도 고목이 여기도 참 고목에 요거 지난번에 짧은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지 싶은데 요런 고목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, 여기 조그만 여기다가 흙을 붙여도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. 얘들도 한 2년 3년 차 접어드는데 이렇게 어디든지 뭐 바위솔들이 장마만 잘 견디면 잘 사는 것 같습니다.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. 이제 요거밖에 안 남고 이제 오늘 날씨가 좋아서 햇볕은 안 나도 뭐 그렇게 온도가 높으니까 잘 녹더라고요. 여기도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 곳인데 이제 하늘도 어두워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